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블로그 글을 쓸 때 뭐 이렇게 자주 쓰는 글이나 반복되는 글을 올릴 때가 있죠. 이제 그렇게 쓸 때 우리가 복사하는 것보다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에 제공되는 템플릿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주 이렇게 동일하게 진행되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이제 그거를 쓰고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들은 기존 글에 이제 밑으로 옮겨 놓고 이렇게 같은 양식을 많이 쓰는데요. 그거 할 때 이제 복사를 하게 되면은 조금 기존에 걸었던 링크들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 방법보다는 템플릿을 많이 쓰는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이게 저희 남이강 11회라는 글을 있고 이제 오늘 하는 거는 12회 글을 한번 해볼 때 이제 요거를 12회로 바꾸고 이제 기존 여기 내용은 지우고 여기 밑에를 업데이트를 또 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11회로. 자, 그럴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은 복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시겠죠. 복사해서 붙여넣기. 제가 옛날에 그 템플릿 기능을 모를 때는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기존의 링크들이 막 틀어지고 사진이 막 엉켜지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이런 형태의 글은 이제 복사 붙여넣기를 안 하고 템플릿을 쓰고 있습니다. 자, 복사를 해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오픈 채팅방까지 이렇게 복사를 해서 다시 이걸로 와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조금 양이 많다 보니까 시간이 걸리네요. 그래서 뭐 반복적으로 쓰는 글을 쓸 때는 템플릿을 쓰면은 더 깔끔하게 우리가 원하는 글들을 불러올 수 있는 거죠. 기존 글들을. <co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거 사진 같은 경우도 기존에 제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제 밑으로 지금 내려왔죠, 사진이. 아이고, 지금 잠깐 겹쳐졌는데 제가 기존에는 이렇게 좌우로 된 사진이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사진이 내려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이게 블로그였는데요. 이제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던 블로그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링크, 사진에 링크가 남아 있고 이렇게 조금 보기 싫게 나오는 거죠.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사진도 가로로 된 게 세로로 이렇게 펼쳐지는 거죠. 그러니까 유튜브는 그대로 살아있고 이렇게 링크 이렇게 걷는 것들은 이상이 없는데 사진들이 다 세로로 바뀌어 있죠. 사진 세로 되어 있고 사진들이 세로로 정리가 되고 유튜브는 괜찮고요. 예, 이런 느낌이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템플릿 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수정해서 이게 녹화할 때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템플릿이라고 보일 거예요. 자, 오른쪽 위에 여기 초록색 활성화되죠. 이거를 눌러줍니다. 내 템플릿 클릭. 오른쪽에 현재 글 추가했죠. 현재 글 추가. 자, 그럼 여기 남이강 11회라는 게 오른쪽에 이제 생성이 된 거예요. 그럼 이 템플릿 상에 요걸 그대로 복사가 되어 있는 상태죠. 예, 그럼 창을 닫고 이걸 다시 발행을 누릅니다. 예, 발행을 하고 다시 이제 블로그 글쓰기로 가야겠죠. 아까 요거는 뒤로 가게 해볼게요. 자, 다시 이렇게 글쓰기에서 이제 템플릿 들어가서 내 템플릿을 클릭하고 여기 있는 거를 불러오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이게 저장됐던 글이 깔끔하게 그대로 불러와지는 거죠. 같은 글이. 이거 불러올 때는 이렇게 아까 사진이 옆으로 된 게 위아래로 틀어지거나 이상한 링크 주소가 들어가는 이런 현상들이 다 사라져요. 이렇게 보시면은 예, 사진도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고 블로그 깔끔하게 다 불러와 있습니다. 예, 기존에 지금 조금 활성화가 늦네요.
예, 링크도 깔끔하게 이동이 되고요. 아, 이거는 설정이 안 돼 있었구나. 예, 이거는 제가 기존 거 손은 안 됐네. 예, 사진도 다 이렇게 가로로 다 깔끔하게 원래대로 다 불러와지는 거죠. 네. 이 차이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글의 형태를 불러와야 될 때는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보다는 이렇게 템플릿 저장해놨다가 템플릿을 불러와 쓰시면은 더 깔끔하게 이 블로그 글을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네이버 블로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이니까요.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나연구소 우병화 대표였습니다.